소사고요. 자, 밑에가 이거 팔강근으로 나이를 많이 묵은 소사입니다. 자, 소사고, 자, 뒤쪽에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아침에도 살펴봤습니다. 자, 카루스가 형성이 돼서 더 이상 썩지 않게끔, 예, 보호막을 처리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자, 목대에서부터 주심까지 잘린 부분이 없이 반배가 나옵니다. 자, 천천히 역시 50만 출발합니다. 50만. 자, 50만. 자, 출발 50만. 자, 50만 나갈 50만 감사합니다. 자, 70 계십니까? 70. 자, 70만. 자, 70만. 자, 70만. 자, 70만. 자, 70. 자, 70만. 자, 70 안 계세요? 자, 이 정도는 보통, 자, 코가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100만 넘어져야 돼요. 넘어져야 되는데. 자, 70만. 자, 70만. 민호야, 여기 있어서 봐. 자, 70만. 자, 70. 70. 80 계십니까? 80. 자, 80만. 짬만 한번 넘어가게요. 자, 80만. 아, 자동이구나. 자, 80만. 자, 80. 자, 80만. 자, 80만. 콜은 100입니다. 80만 하겠습니까? 80만. 자, 한 번만 더 가면 제가 더 이상 안 넘어서겠습니다. 자, 80만. 자, 80. 자, 분해 80만. 자, 80만. 좀 여유 되시고 하나 갖다 놓으시려면 이런 물건 갖다 놓으세요. 이런 물건. 이런 목대에 소사 요즘 보기 드뭅니다. 저도 물건을 매입하고 다니지만요. 자, 그리고 이런 단풍들이 가을에 단풍이 또 빨갛게 듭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대엽 소사들은 이파리가 단풍이 그렇게 이쁘게 안 들어요. 그러나 이 소엽 소사들은 단풍이 말도 못하게 이쁘게 들어요. 말도 못하게. 자, 80만 계십니까? 80만. 80만. 한 번만 더 가시게. 80만. 자, 더 이상 안 넘어서겠습니다. 자, 80만. 자, 80만. 자, 80. 자, 80. 80도 제가 한번 응원을 해야 돼요. 자, 80만. 자, 80. 자, 80에 안 자면 여기다 갖다 내리고요. 아, 70. 아, 그래요? 나가. 누가 더? 75만 하실 분. 75. 자, 75만. 75만 감사합니다. 둘셋 낙찰. 75에. 아, 물건 잘 사셨습니다. 이거 물건. 예, 좋은 물건이에요.
이거 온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예. 자, 목수국입니다. 목수국. 꽃이 이렇게 예뻐요. 꽃이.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예. 자, 꽃 보시죠. 수국꽃. 이렇게. 이렇게 큰 거 살 필요 없어요. 예. 시간 되면 자라면 이거 커집니다. 이거 물만 잘 주고 아무 데나 키워도 잘. 예, 있고. 자, 수국꽃. 자, 만 계세요, 만. 자, 만 계신 게 아니라 만이면 무조건 드리겠습니다. 만이면. 자, 수국꽃 만. 자, 만 안 계시면 내가 하나 사드리고, 내 앞으로 하나 하시고요. 자, 만 안 계세요. 만 원이면 엄청 싼 겁니다. 자, 만. 자, 10,000원에 우리 저, 온담을 사람 하나 드리고. 아, 예, 알았어요. 자, 하나 더. 자, 이렇게 또 하나 또 어사고 또. 만입니다, 만. 수국, 만. 어제는 없어서 못 팔았습니다, 수국. 만입니다, 만. 자, 만. 자, 만. 드릴게요, 만. 수국. 자, 수국 만. 아, 두 개요? 예. 자, 우리 또 순남 이쁘고, 자, 우리 강제. 아, 이거 다 꽃피다. 다 이거 목대가, 이 목수국은 이 목대가 좋아야 돼요. 자, 물만 잘 주면, 예, 죽을 일이 없습니다. 죽을 일이. 물만 잘 주면. 자, 이렇게 해서 2만입니다, 2만. 자, 2만입니다, 2만. 2만. 양쪽에 심어놓으세요, 양쪽에. 이 수국 밑에는 풀이 안 자랍니다, 참고로. 풀이 안 자라니까, 뭐, 공간이 넓고, 예, 농장 밑에다 풀이 많이 자라는 데는 이거 심어놓으세요. 그러면 꽃 보시죠. 풀 안 자라죠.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수국입니다. 그래서 인기예요. 꽃도 이쁘지만. 자, 2만입니다. 자, 2만입니다. 자, 2만. 하나 만입니다. 하나는 만. 자, 만 안 계시죠? 아, 예. 두 개 사십시오. 두 개. 하나만요. 이거 하나 잘못하면 죽어요. 예, 대체품으로 하나 더 갖고 가시고.
빵으로 있어야 뽑혀.
자, 2만입니다. 2만. 자, 2만. 자, 이것만 만 하실 분. 자, 큰 놈. 자, 만 하실 분. 자, 안 계시죠? 자, 예. 자, 칠면수국. 꽃이 예쁩니다, 이렇게. 자, 이런 나무를 딱 심어 놓으시면, 또 커지면 커질수록 돈입니다. 커지면 커질수록 돈이에요. 자, 이것도 두 개 만입니다. 자, 두 점에 만, 수국. 감사합니다. 예, 두 개만. 자, 이것도 몇 분 안 계세요. 또, 우리 앞, 저 뒤에 우리 앞에 우리 이모님, 또.
예, 예, 다 튀는 겁니다. 집어 튀고 집어 튀고 합니다. 이거 색깔이 틀립니다. 이렇게. 자, 두 개만입니다. 두 개. 예, 잠깐만 많습니다. 물건 많으니까요. 예. 어이, 감사합니다. 바쁠 때는 좀 도와주시고요. 자, 또 두 점만입니다. 앞에 또 누구 있던데. 예. 자, 우리 좀 오셔가지고 바쁠 때는 좀 도와주세요. 안에서. 예, 나오셔가지고 좀. 예. 또. 좀 여기 좀 있다. 좀 큰 것만 보자. 자, 두 개만입니다만. 아, 예. 아니, 싹 갖다 봐요. 그냥 싹 갖다 봐요. 이리로. 예. 예. 또, 아, 꽃이 이쁘네. 예. 이쁜 놈만 골라드릴게요. 예. 자, 이거 색깔별로. 또, 두 개만입니다. 에이, 우리 이모님. 아, 이것은, 아까 우리 목포 회장 같이 오셨죠? 한 팀이죠? 아, 이거 내 앞으로 해놓고 하나 나 선물 하나 드리려니까. 놔두세요. 이것은 내가 앞으로. 예, 알았어요, 알았어. 이모님 다 선물. 저거, 내 앞으로 해놓고. 예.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뒤에. 선글라스, 공주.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쁜 놈으로. 아니, 이렇게 항상 오셔가지고, 이렇게 할 때, 나 너무 고마워서 내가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네. 근데, 너 제일 큰 놈 골랐네, 제일 큰 놈. 어이구. 내 앞으로 하나 하세요. 자, 또. 자, 예, 회장님, 이거 큰 놈 골랐습니다. 아, 예. 자, 또 두 개만입니다. 자, 두 개만. 자, 두 개만. 아, 또 사실라고요? 또 사실라고? 아, 이거 하자고? 예. 이러면 그냥 사세요. 자, 우리 자, 이거.
잠깐만요.
예.
이걸로.
그러십시오. 그건 하나랍니다, 하나. 예, 예, 예. 이 꽃이 훨씬 더 이뻐요. 이 꽃이 더. 아, 예. 여기 앞에, 형 앞에. 다 어디 가셨을까? 앞에. 예. 네 개. 잠깐만. 네 개면은 이쁜 놈으로 색깔별로 틀려서 하고. 이게 다죠? 이게 다죠? 자, 나는 집에서, 자, 조금만 차이 나면 내가 드릴게요. 나 심을 데가 많다. 심을 데가 많다. 자, 7개입니다. 3만 하실 분. 하나 서비스 갑니다. 7개 3만. 자, 더 비싼 이것도 서비스 드립니다. 이것도. 다이도. 자, 3만 하실 분. 자, 3만. 집에다가 하나를 다 심어 놓으세요. 그 풀도 안 자라죠. 꽃도 예쁩니다. 꽃도. 자, 3만. 자, 3만 안 계시죠?